뭐야 저 빌드?
뭐 있어? 어 뭐야, 빗자루 있나 본데 저 친구? 이십? 아, 야 그거 낙댐 봐라 친구야.
팔십오? <laughs>
빗자루, 야 그걸로 하면 낙댐 받... 쟤 죽었는데? <laughs> 과연 오늘도 눈물을 흘릴 것인가? 앞 건물 애들 없나?
뭐야?
쓰레기통 쓰레기통. 야 나와, 너 보여. 너 다 보여 임마. 아 거기
응, 나왔다.
사십?
필던데?
불 맞아라. 오늘 날씨가 춥거든 얘들아.
뭐지?
여기 하나 컷.
그래?
개피. 요 아래 사람 있어. 빵!
야, 다른 팀. 나 스캔 한번 해봄.
맞네.
그렇네.
어! 이게 안 맞는다고?
어, 앞에 사람 있네?
아래 하나? 하나 올라갔어. 뒤에 하나?
얘는 한 대 때리고 나는 계속 때리는 중. <laughs> 얘네 한 대도 못 때리고 있는데?
뭐하니? 어, 빗자루야. 슬론 잡으러 갑시다. 슬론. 머리 내가 한번 개갈게 봄. 누가 찌냐?
듯?
어, 누가 찌냐?
<laughs> 님 죽을 듯?
<laughs> 어, 변신 왜 이렇게 빨라 얘. 얘 내 앞에 하는 내 앞에.
어, 앞에 사람. 뭐야, 아픈데?
얘 일단 개피. 나이스.
뭐야?
문 열어. 안 여네.
내가 열어야지. 헤드?
<laughs> 빵 터졌어.
뭐야, 저 빌드?
뭐 있어? 어 뭐야, 빗자루 있나 본데 저 친구? 이십? 아, 야 그거 낙댐 봐라 친구야.
팔십오? <laughs>
빗자루, 야 그걸로 하면 낙댐 받... 쟤 죽었는데? <laughs> 뭐하니?
물음표 백만 개. 어디에요?
이십? 잡으러 간다.
쏘는 거야?
한 명만 보여?
팔십오?
오, 컷.
<laughs> 어, 우리 뒤에 하나.
<laughs> 뒤에 있는 애 오십?
팔십오?
이십 더. 어허이.
앞에, 앞에.
우리 앞에? 얘 무빙 이상해. 개 끊겨. 얘 뭐야? 개피야, 완전 개피.
아, 좀
갑니다요.
같이 가야지, 그럼.
뚜루룬 뚜루룬 뚜루룬.
어, 스캔가?
응, 너인 절대 못 살려. You can. You can. <laughs> Crack? 완전 crack. 살짝 붙고, 아, 떨어지고, build 한 다음에 집 짓고, 총 쏜 애를 내가 쏘고, crack. 둘 다 개피. 완전 개피야. 잡고, 알지만. 한 대 더. 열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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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봐. 안 열어? 안 열어? 거길 여네. 오케이. <laughs> 제제.
뭐야?
어, 너무 낮다.
샷건이나 이거?
아, 안 돼.
여기 나왔거든요.
어, 내 뒤에 에이아이 두 명 뛰어오는 중. 어, 서로 곡괭이 전 중. 오케이, 삼 kill 됐어. 뭐지? 바나나 부대 컷? 아!
뭐 왔는데?
여기 왔어.
에임 개쓰레기.
아! 아하!
안돼.
이 단접차기! 만 쓰는 말이야. 내 뒤에 차 소리.
아니요, 스타에서 나오는 게 엘리미네이터.
아, 애들 스타 안 하잖아.
어, 요즘 고등학생도 스타를 한다고. 여기 저기 여기 이거 나오는 음 어. <laughs> 어.
내 뒤에 사람 있어.
사람 있다고?
음.
저 럼프 타고 갈게요.
아, 이게 뭐야, 근데?
뭐 있어?
아니잖아. 어.
사람 있네. 큰일 났네. 저기 있다 이제.
잡았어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어, 다른 애, 다른 애. 뭐야, 같이 있어. 딴 팀인데?
이제 날아가야겠네. 십칠 초.
그래? 됐어. 빵. 앞에 뛰어간다. 내려가면서 머리 펌프. 어, 얘 누구 기다린다, 올라오는 거. 뭐야, 내 뒤에 또 딴 놈 있네? 어? 얘 개피야? 실버 서퍼?
아, 한 대, 한 대 더 때리.
내 까벼. 백. 완전 세이 crack.
야, 나 장전 좀 기다려. 장전 면허. 오케이. <laughs> 다리 쪽에? 에이아이인가? 기계들이네.
아닌데 밑둥 까는 것 같은데?
어? 그렇네? 빗자루 있죠? 친구 살린다, 쟤. 아, 왜 들어가, 그거? 꼴밖에 안 해, 씨. 앞에 있어. 두 명이네. 하나 오십. 하나 완전 개피. 그래? 개피? 위에 있는 애 개피. 위에 다운? 아. 소리 난다. 아래. 삼십, 하나 완전 개피. 하나 다운. 하나 더 개피. 걔도 개피. 컷. 왜 내 쪽을 안 봐, 얘네. 널 잡으러 간다. 하늘에서부터. 크랙.
아이.
<laughs> 빵 터졌어.
비. 곡괭이!
하나 컷. 오케이.
<laughs> 곡괭이 잡았어.
우리 라스트 친구 어디 있을까?
저기 아까 우리 거기.
점프 여섯 개나 있네? 다 써가지고 나도 올라가야지.
너 살리는 거 구경하도 돼요?
하, 하러 오세요. 근데 못 살릴 것 같은데, 자기장 때문에?
아!
오십? 아.
안에 있어?
하나는 여기 잡았고, 하나는 그거 다 써.
네, 럼페 타려나? 저 내려가요.
오세요. 제제이.